누가 만들었는지 모르고 사이트에 앙케이트 봤나? 말 못할 기분이 든다. 일단 생각보다 높긴 하죠. 야, 육 퍼센트면 야, 사람 백 명 중에서 여섯 명은 본다는 거야. 여섯 명 본다는 게 얼마나 힘든 줄 알아? 방송이? 이렇게 해서부터 처음부터 그렇게 시작되는 거지. 백 명만 해도 여섯 명이야.
よーし。お
관엽식물에다 약 줍시다.
お
상냥함이 늘었다.
よし。
소극적에서 good listener가 되었습니다.
おお。うんうん。
지금은 건강한 것 같다.
やるか。
さてと。
일단 잡시다.
まずはおめでとうと言っておく。
일단 축하한다고 말해주지.
主より賛辞 の言葉を。
주인님에게 찬사의 말씀을 들으시다니.
家宝に しろ、囚人。
가보로 삼아 죄수.
美学を共有する仲間と出会い、お前は現実 に自分の居場所 を見出した。
미학을 공유하는 동료를 만나 너는 현실에서 자신만의 장소를 찾아냈지.
いよいよだ。
이제부터다.
お 前の構
너의 갱생이 시작되는 건. 뭐가 시작되지?
黙ってき。
お前には特別 な素養がある。
특별한 소양이 있다. 그러나 소양은 갈고 닦아야만 비로소 힘이 된다.
だが素養は磨かれては今はまだ弱い。
아직은 약하다.
それを 養い、 来るべき 破滅に 抗うそれがお 前に課 す
그걸 길러서 닥쳐올 파멸에 맞설 수 있는 강한 힘을 얻는 것. 그것이 너가 이뤄야 할 갱생이다. 닥쳐올 파멸?
破滅に抗 う力 を得る術、シャドウと戦い、 経験を積む。
파멸에 맞서는 힘을 얻는 방법은 몇 가지 있다. 섀도우와 싸워 경험을 쌓는 것도 한 방법.
先に教えた 合体 もその
먼저 가르쳐줬던 합체도 그중 하나지.
主がお前を 手引きするのなら。
주인님이 널 인도해 주신다면 말이지.
僭越ながら私たちからも。
분수에 넘치지만 저희도 조언을.
お前が 現実を過ごす 合間に契約した 者との関 係を洗練させ ろ。
너가 현실 세계에 지내는 동안 계약한 자의 관계를 잘 가꾸도록 해라. 이건 커뮤니, 코, 커뮤니티 co-op을 얘기하는 거네요, 지금.
契約した者と同じ時を過ごす。
음,
ダミーを貪る。それもまた主がおっし ゃったはめ。
파멸에 맞설 강한 힘을 얻는 방법이다.
同志たちとの構成は順調なようだ。
갱생은 순조로워 보인다.
私から
아이씨, 중간에 또.
力を与え、より 一層 こう期待し。
갱생을 한층 더 힘쓰도록 해라. 기대하마. 이고르와의 관계가 깊어진 느낌이 든다. 감옥의 간수장, 광대. 파워스톡, 페르소나 소지칸이 여덟 칸으로 증가한다.
よし。
그러니까 파워스톡이란 거는 페르소나 소지할 수 있는 수가 여덟 개로 지금 늘어났다는 뜻입니다.
刻限です。契
코옵 상대와 계약한다. 아, 궤도 채널에 저렇게 밑에 믿냐 안 믿냐 저렇게 나오네요.
お前知ってる？
빅뱅 챌린지 지금 이벤트 중이라서 밤에 가면 오백 엔에 먹을 수 있다. 말도 안 되는 사이즈에 오백 엔.
へえ。
도전만 해도 배짱이 늘어날 것 같구만.
はいはい、静かに。
음, 체육 수업은 없네요. 확실히 그 카모시다가 잘려서 이 시간 생활지도를 할게.
はあ。
선생님도 힘들겠구만. 인간은 마음속에서 무의식적으로 여러 개의 다른 인격을 가지고 있다.
うん。
무의식? 다중인격이랑은 전혀 다른 얘기죠. 무의식도 있고 나이 차이가 좀 나기도 하고 다른 성별이기도 하고.
うーん。
그러니까 인간 내면에 여러, 그러니까 인격, 그러니까 무의식도 있고 반의식이라 해가지고 자신이 이런 의식은 일부는 가지고 있지만 대부분은 생각에 의해 휩쓸리는 그런 성격도 있고, 이런 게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돼서 사람의 성격은 그렇게 유지가 된다, 이런 뜻인 것 같습니다. 대충 저도 그냥 아는 대로 씨부리는 거지만.
な るほど。
저 교사 의외로 박식하잖아. 지식을 얻었다. 지식이 늘었다. 그리고 난 더 많은 걸 알지.
よし。
지식이 늘었다.
回答お願いチャンネル、地味に書き込み増えてんぜ。い つも借りパクする友達に謝罪させたい。
게시글이 꾸준히 늘고 있고 돈 빌려놓고 안 갚는 친구한테 사과하게 하고 싶다.
そんなのてめえで 何とかしろっつう の。
아니지, 그런 것도 사소하게 보면 맞는 얘기지.
ね。
얘는 또 왜?
回答が作り話だけどかも。飛び降り騒ぎで。まあそっか。それより、進学と。
하...
やっぱあんな誰でも知ってるよ。
で、あんたたち。しばらくは真面目に 学生 生活を 送る。
당분간은 착실하게 학교 생활을 보내는 게 좋을 거야.
ただ、いざと いう 時のために準備だけはしておけ よ。
혹시 모를 때를 대비해서 준비해두는 건 잊지마. 맞는 얘기죠. 지금 또 난동 피워봤자 좋은 건 하나 없으니까.
俺の方は大物の情報が。
私も。
しかし、せっかく怪盗団結
처음이야 다 그런 법이야.
まあまあ。
うまくい
생각보다 다 쉽게 이루어지면 그게 일이겠니?
失礼します。
실례합니다. 일단 교장이 누굴 불렀네요.
お呼びでしょうか。
鴨志田君がまるで人が変わったよう じゃな いか。
마치 다른 사람이 된 것 같더구만. 분명히 뭔가 이상해.
絶 対。
おっしゃってる。
뭔 말씀인지.
聞けば妙なちょっかい を出していた生徒らが、その連中が先 生に 何かを。
쓸데없는 참견을 한 학생들이 있었다군. 그 녀석들이 선생에게 무슨 했는지, 만약 했다면 누구인지.
つまり、鴨志 田 先生は 生徒に何か。
학생에게 무슨 짓을 당해서 저렇게 됐다.
それを知りたい。
맞긴 한데 과연 그걸 밝혀낼 수 있을까?
大人が
確か、まさか。
鴨志田先生、マスコミや警察。
は
鴨志田先生、君は何かをした。そうだ。入学以来、どこの大学にも推薦できるよ。
니지마 마코토. 잠깐! 그 검사 이름도 니지마 사에 아니었나요?
新島 誠君。
니지마란 성씨를 쓰는 거 보면 누나, 아니 그러니까 언니일 수도 있겠네요. 예, 언니. 그런데 교장은 지금 그냥 어떻게든 손해 보지 않으려고 이런 식으로 꾸미는 것 같습니다.
あ。ありが、
いや、確かお姉さん は
봐봐, 맞네.
君にわかる。
그러니까 은근한 협박이 있는 거지 지금. 이것도.
<laughs> 急い。
학생회장이야? 와,
失礼します。
대단하구만 그 나이 때.
先生、また例の。はい。もちろんです。それでは。
누군가랑 연락을 하고 있고, 이 교장이 선생님이라고 부르네요. 그러니까 존칭을 써서 부르는데, 음, 아마 높으신 분 같습니다. 걱정 마. 증거 없잖아 지금. 지금 굳이 그렇게 한다 그래도 그 섀도우 세계를 누가 믿어주겠냐고. 얜 또 왜?
や、見てくれた？
넌 또 뭔 얘기를 하고 있냐?
あれ立ち上げたの、俺なんだよね。
이 미친놈이?
あのさ、怪盗は、
뭐라고?
ごめん。いや、鴨志田なんかに利用、そのお詫びっては、俺にでき、
마음은 기쁘긴 한데
そうい、悪いよ。でも、だから、怪盗団の今後、だから、怪盗団を信じますか。
고민을 올리는 사이트라
俺は、いつ怪盗団、
익명으로 살만한 조사랑 재밌겠는데? 그러니까 일단은 얘가 지금 아무런 악의 없이 지금 해주고 있는 건 맞는 얘기인 것 같아요.
期待に応えてみせ る。
얘가 만약에 그런 게 있었으면 이, 아, 진작에 경찰한테 가가지고 아마 이 두 명이 그거인 것 같다라고 그냥 심증은 갔는데 물증이 없다라고 계속 찔러 넣었겠죠. 미시마로부터 넘쳐나는 기대감이 느껴진다. 음...
世間の評判とは別のところで 怪盗団を 支持し、怪盗 団を熱心 に応援していたも の。
세간의 평판과는 다르게 괴도단을 응원하는 목소리가 있었다고 들었어. 괴도단을 열심히 응원했던 인물이 있겠지. 어쩌면 너와 가까운 곳에? 아니야?
どうな、
추궁하고 있긴 한데 맞네요.
我は汝、汝は我。汝、ここに新たなるちぎりを得たり。ちぎりはすなわち、囚われを破らんとする我、月のペルソナの生誕に祝福の。
커뮤니티를 맺었습니다. 아, 달이구나. 새로운 커뮤니티가. 달, 미시마의 응원.
よし。
じゃあな。
聞いたくこ。
얘네도 다 듣고 있었어?
あのサイト、我が輩たちのこ とバレてるんじゃないか？
얼마나 큰 목소리를 냈으면 다 얘네도 다 듣니?
たとえそうで。
一応。
일단 나중에 얘기를 해둡시다.
しかし、
まあ。
それが見つかっ、何？
俺ら。おお、お前だって英語ばっかだろ。
영어만 넌 잘하잖아 임마. 어, 큰일 날 뻔했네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뭐 좀 볼 게 있어서. 프린파.
何も。
リュウジ、
お前、今のうまくね？
넌 인간인지 아닌지도 의심스러워.
拳。
上等。
やめ
고양이랑 싸우고 있어. 그러니까 쟤네 포지션이 사 편에서 나오는 한 요스케랑 그 곤 포지션이랑 비슷해요.
よし。
おい。
뒤에 커뮤니티 이렇게 써놨네요. 음, 일단 시부야에 가서 센트럴을 가러 가서 봤던 디브이디를 반납합시다. 어디 가냐, 여기지. 반납한다. 용건은 없고. 사신을 지금 키워야 됩니다. 왜냐하면 사신 아이템 중에 저게 있거든요. 그 붙이는 기공이라 해가지고 에스피 시리즈, 에스피를 회복시켜주는 아이템이 있습니다.
ああ。診察室にどうぞ。
지금은
じゃ、どれにする？
카자킬, 쿤다킬, 아밀도
あ、帰る？お大事に。
없네요. 지금은.
うん？じゃあ。
타케미랑 관계를 맺어야 될 것 같네요.
ああ。
일단 급한 환자를 한번 봐도록 합시다.
それで。
음, 지독한 기관지염이라고 밖에 얘기를 안 했다.
ちょ、ちょっと。
애가 완전 죽어나가네요. <laughs> 선생님 가슴이 아파요. 타케미 선생님이 고쳐주실 거야.
え。
이럴 땐 그냥 떠밀어 줘야 돼 한번.
はあ。
잠깐.
うん。
눈앞이 뿌옇게 보여? 목은 많이 안 부었네. 음, 검사 내용을 보고
もしもし。
저널에 실렸던 그 증상건으로 얘기할 게 있다. 뭔가 짐작은 가는 것 같네요. 접수처 선반 두 번째 서랍 빼서 통째로 진료실로 가져와. 냉장고에도 빨간 라벨 붙은 비커도 그리고 수건이랑 세면기, 계량 스푼 다 가져오라네.
はいはい。
일은 시켰으니까 네가 지금 해결은 해야지.
うーん。
특수한 전염병이었다고? 백만 엔?
え。
설마 진짜 내는 건 아니겠지? 공짜라고? <laughs> 갑자기 또 말이 바뀌네. 일국장 오야마다. 기뻐 보이네요. 그 사람 환자를 내가 고쳤으니까.
ところで。
아깐 잘도 참견했겠다. 오늘은 센 걸로 줘야겠네. 어우, 선, 센세 각선미 보소. 사신, 코옵랭크가 달아올랐다. 원래는 커뮤니티가 지금 오로 돼야 되는데 사밖에 안 되네요. 무사히 돌아갈 수 있으려나. 어떻게든 조지겠다.
よし。
またね。
그래도 애를 저렇게 구했다는 게 어찌 보면 다행이긴 하네요.
おい。
갑자기 웬 열쇠? 불은 안 나게 조심해라. 어... 밤에 외출할 수 있게 되었다.
なあ。
やるか。
일단 저장합시다. 역 광장에서 이제 토라노스케랑 얘기를 합시다.
聞いていただけませんか。
열차 폭주사고, 수수께끼의 혼수상태 현상, 문란한 교사가 판치는 학교, 아직도 그 진상은 규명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사회에 만연한 무관심, 그야말로 정부와 언론의 나태를 드러냅니다.
君。
정치에 관심도 있긴 한데 확실히 지금 일본은 젊은 세대가 정치에 그렇게 관심이 없는 환경이죠. 규동가게.
연설 도우미로 써줄지 몰라. 그러니까 연설은 진짜 진짜 고급 스킬이에요. 뭐든지 간에. 말을 잘한다. 달변, 그러니까 말을 잘하는 게 얼마나 고급 스킬인지는 저도 방송하면서 많이 느끼고 있는 거거든요.
うん。
얼마나 조리 있게 말을 하느냐, 얼마나 듣기 좋게 얘기를 하느냐, 얼마나 발음이 좋게 얘기하느냐. 진짜 대단한 거죠. 저도 계속 해보고 있지만 진짜 뼈저리게 느끼고 있는 겁니다.
どうだ？
규동가게 하라면 이가.
お？あ。
자, 규동가게랑 얘기합시다. 센트럴가에 있는 규동가게라.
どうだ？
자, 규동가게 제 밑에 있군요. 쓰레기통을 들여다보고 있는 남자. 음, 뭔가 있어 보이는 사람이긴 한데 정작 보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기가 규동가게죠?
お？
알바를 한다. 어...
待ってたよ。
일에 대한 설명은 뭐 딸이 해줘야죠. 소문님의 주문을 듣고 만들고 내놓고 계산하고 치우고 그리고 가게 청소. 요리는 매뉴얼이 있어서 거의 자동이야. 초보자도 만들 수 있지. 그리고 접객 태도 조심해. 다른 직원은 있어? 다른 직원 뭐 없나요? 미안하, 미안하지만 위에서 경비를 삭감하라고 해서 너 혼자 좀 버텨줘.
さて、
젊으니까 그 정도는 할 수 있지? 그만큼 급여는 많이 쳐줄 테니까.
頼んだよ。
그러니까 여러 다중점포를 가지고 있는데 경비를 주는 건
うーん。
별로 없고 혼자서 하라고? 심지어?
おい、ちょっ。
대단하구만.
お疲れ様。
음, 삼천육백 엔이라 고작 사백 엔 더 주는 거긴 하지만 재주가 늘었다.
やれや れ。
그리고 난 더 많은 걸 만들 수 있지.
よし。
帰るぞ。
자, 얼른 자,
おい。
오월 칠일 토요일 메멘토스.
うん。
메멘토스에도 돈을 법시다.
そうそう。
다음 주 수요일부터 시험이야. 설마 잊진 않았겠지?
じゃあ、教科書開い て。
카구야 히메가 유명한 타케토리 이야기. 일본에서 가장 오래된 이야기인 설도 있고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에스에프 소설이라는 사람도 있어. 일본에서 가장 오래된 악녀 이야기라. 자기한테 구원한 남자들에게 어려운 요구를 하고 비싼 물건 다 받아놓고 자기는 달나라로 가버리잖아. 아, 노처녀 코스, 노처녀 히스테리 여기서도 나오죠. 재산도 잃고 명예도 잃고 크게 다치거나 실명한 사람들. 실명? 미쳤구만. 왜요 갑자기?
わかるかしら？
남자를 파멸로 이끌기도 할 만큼 매력이 있는 여성을 일반적으로 뭐라고 하는지 알아? 팜므파탈이라 하죠. 이런 팜므파탈 소재로 나온 문학이나 영화는 많습니다.
その 通り。
그 샤론 스톤이 영화로 나왔던 그 뭐였더라? 무슨 유혹이었는데? 거기서도 그 샤론 스톤이 팜므파탈적인 기질로 나오고, 소설인 카르멘 거기서도 무희였던 카르멘이 여러 사람을 파멸시키는 역할로 많이 나옵니다. 운명의 여자, 우리나라 말로는 마성의 여자라고도 하지. 유명한 악녀로는 성경에 나오는 살로메 공주, 아더왕 전설의 마녀 모건, 오페라로 유명한 요염하고 자유분방한 무희 카르멘도 있지.
やるじゃねえか。
아니 그 이건 기본 상식 아니냐? 아니 팜므파탈을 모르는 게 있어? 그냥 대충 인터넷이나 이런 데만 쳐봐도 나오는 게 팜므파탈적인 기질 나온다 그렇게 나오는데? 시험에 벼락치기는 안 통하는 거 알고 있지? 평소에 공부 좀 해놔라.
うん。
음. 자, 이제 다른 스토리가 나오네요.
ろく な書き込みがねえ。 ハルスを 持ってそうな大物の依 頼。
애인이나 부모에 대한 불평, 펠리스를 가지고 있을 법한 거물은 나타날 기색도 없다.
きつそ うな気配。
ネット。
自力。
警察。
んだ、もうちょよ。
あ、
음, 여긴 출입금지인 걸로 알고 있는데?
ここ、 侵入禁止。
話終わったらすぐ出るって。つか。
회장님이셨어?
問題児くんに噂の彼女。
感じ悪い。
말을 해도 좀 쏘아붙이는 기미가 있죠?
ところ で、
그러니까 대놓고 그냥 대놓고 찔렀네요 그냥.
鴨志田し、
없진 않았지?
この学校にいれば嫌でもか。
ふん、前歴のこと、鴨志田し、憎くない？
미울 게 뭐 있습니까?
さっきから 何なんすか。
아까부터 그런데 뭔데 왜 그렇게 추궁을 한 건데?
つかこい つすげえ人間。
気を悪くしない予告状見た。
いいかい、新島先輩ってあんなセンスない張り紙のこと。
センスねえこ。つか、もう よくねえっすか。
야, 이 미친놈들아, 그렇게 싸우면 대놓고 싸우면 웃자냐?
話しかけられないと出れねえし。
아니 그리고 경찰은 뭐하냐? 그거 원래 지문 탐지해야 되는 거 아니냐? 아, 치웠겠구나 생각해보니까. 한 이 주 넘게 치웠으니 그런 증거가 남아있을 리가 있나?
悪ふざけに付 き合わされる身 にもなって。
悪。
そうそう、ここね、誰かさん たち が無断で 入ってるって、 そんな 噂もあるしね。
지난번 사고도 있고 폐쇄하기로 했어. 누가 무단으로 자꾸 들어온다는 소문도 있고.
お邪魔してごめん。
방해해서 미안했다.
何あれ。
目つけられ、あの 女、なか なか頭が切れそう。
찍힌 것 같다. 머리 회전이 좀 빠른 것 같고.
マジでムカつく。
진짜 열받네. 마음을 놓을 수가 없네요 일단.
めんどくせえことにな。
そういえば、ちゃんと 勉強もしろ よ。
종 공부도 열심히 하도록 해. 특히 류지.
特にリュウ ジ。
지성으로 풀 수 있는 함정도 적지 않으니까 일상 행동이 모두 힘이 될 거다.
知 性で日常の行 動すべてが 力。
そうだね。
まあ、せっかく夜な。
だったらその、もともとは、
재밌는 데를 가르쳐준다고?
あ？
我が輩。
음...
こんなとこ。
いいから。
回答お願い。
名前がさ、
だから大物の
人の話を聞いて。
남의 얘기를 듣지 않는다.
チャット で 悪口 を言わ
채팅할 때 자꾸 욕을 한다.
そんなのは、
元彼が最 近ストーカー 化し区役所。
전 남친이 자꾸 스토킹을 합니다. 이 정도는 나쁘지 않죠?
役所の
手頃だ。よし。
이 세계 대비?
即。
ちょ、どうする？
가자. 일단 가봐야지 뭔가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そう。
よし、行こっか。
確か名前と場所だったよな。まず名前は。
いや、今回は場 所はいい。
장소는 필요 없어. 대신 이 몸이 말하는 대로 연락해.
代わ りに、我が輩の言う通り入力してくれ。
아, 입력해.
キーワードは、メメントスだ。
메멘토스다.
あ？何する？
いいか ら言われ た通 りにやれ。
잔말 말고 내가 하라는 대로 해. 아마도 될 거니까.
また多分かよ。えっと、め、
候補が見つかりました。
잠깐, 반응했어?
はん
我が輩の、
어, 일단 들어갑니다. 뭐지?
人がなんか
ここが。
여기가 나카오노 나아라는 녀석의 팰리스야?
半分正解。半分 間違えた。
절반은 맞고 절반은 틀렸어.
確か にここもパレスの一 種だが。
분명 이것도 팰리스의 일종이지만 다른 곳과는 조금 달라.
今から地下へ降り るぞ。
지금부터 이 지하로 내려갈 거야. 이곳의 섀도우는 지하에 모여있거든?
ここの シャドウは何かに惹かれ て集まるの かもしれない。
뭔가에 이끌려서 모인 걸 수도 있겠지만
地下って
일단 가봐야지 알겠지?
どうやってもついてこい。
あ、ま。
음... 적절할 때 딱 좋은 상황으로 들어왔네요. 지금 레벨을 올려야 되는 데다가 페르소나도 어느 정도 합쳐놔야 되고 복장도 바뀌었네?
すか、かわ。
シャドウに。
とっくに。
先。
ここはま、何度か来て調べたが、でも、一歩でも。
음...
って いうか メメントスって何？
섀도우가 여기까지 올라오지 않는데 내려가면 바글거린다.
いい加減説明して。
みんなのパレス。
모두의 팰리스.
は？
前の、城みたく、一 人に支配されたパレスが出来 上がるのは、歪みが他の、普 通の大衆 は別々じゃなくて、一つに 融合した巨大 な、それが ここ。
지난번에 성처럼 한 명이 지배하는 팰리스가 만들어진 건 왜곡이 매우 심한 녀석뿐이야. 그 밖에 평범한 대중은 따로따로가 아니라 하나도, 하나로 융합된 거대한 팰리스를 공유하고 있다. 그게 이곳 메멘토스다.
言われてみれ ば鴨志田の時と雰囲気違うね。
아, 그러니까 전에 있었던 그 성은 카모시다가 유독 왜곡이 너무 심해가지고 따로 발전된 팰리스고, 여기는 전체적으로 공유가 되는 팰리스를 얘기하는 것 같네요.
融合っ て、みんなのがくっ。
카모시랑, 카모시다 때랑은 분위기가 많이 다르죠?
いわゆる、まあいいや。
집합적 무의식.
よ、ここを。
その、
けどこれ。
걸어서 갈 수나 있으려나 여긴? 너무 먼데?
ついに、
이걸 보여줄 때가 왔다.
も。